샬롬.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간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 이월 이일 월요일 아침 사랑샘교회 아침 묵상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삼백오십구 장입니다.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늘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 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간주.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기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월 이일 월요일 이 귀한 날 저희들의 생명이 연장되고 첫 시간을 가장 먼저 주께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참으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되 특별히 지혜와 총명을 주시되 이 땅이 우리의 모든 것이 아니며 이 다음 우리 주님의 나라에 갈 때 그때가 영원한 것임을 저희들이 다시, 다시 깨닫게 하시고 오늘의 삶 가운데서도 주님의 그 사랑과 아름다운 모습을 실천하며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주님으로 풍성한 삶을 살아 오늘도 주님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복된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빌립보서 일 장에서 삼 장까지 말씀을 함께 하겠습니다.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옥에 연금되어 있는 가운데 수감 생활 가운데 쓴 옥중 서신입니다. 바울이 옥 속에서 굉장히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헌금을 해서 그 헌금을 바울에게 영치금으로 보낸 일이 있는데 그 일에 대하여 감사하고 있으며 또한 빌립보 교회가 율법주의자들 때문에 또 교회가 분열 위기에 있었는데 사도 바울이 이에 대하여 복음으로 기쁨으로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는 두 편지의 내용입니다. 자, 빌립보서 일 장 말씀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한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먼저 일 장에서는 이제 빌립보 교회 성도들, 이 성도들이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 특별히 사도 바울이 옥에 갇힌 것에 대하여 많은 염려를 하고 있지만, 오히려 사도 바울이 옥에 갇힘으로 인해서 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또 복음의 증거에 더 도움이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 절 이십 절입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아멘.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혀 있든지 아니면 풀려나 있든지 또는 이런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간에 그리스도만 존귀하게 되면 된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상황이 어떻든지 참으로 우리 주님께만 영광되는 그런 아름다운 하루가 되기를 참으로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 장의 말씀입니다.
이 장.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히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특별히 이 장, 빌립보서 이 장은 그리스도의 겸손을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겸손의 절정은 성육신이죠. 이 땅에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본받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오 절 오 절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오늘 우리가 뭔가를 결정하기 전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라면 어떻게 생각하실까? 우리 주님이라면 어떤 결정을 하실까? 우리 주님이라면 어떤 말씀을 하실까? 우리 주님이라면 어떤 행동을 하실까? 염두에 둔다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으로 우리가 결정을 한다면 우리의 삶은 결코 후회가 없는 주님의 기쁨이 되는 아름다운 삶이 될 것입니다. 다음 삼 장의 말씀입니다.
삼 장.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삼 장에 있어서는 어, 특별히 이제 빌립보 교회 안에 특별히 자신의 육체, 육신, 육신적인 어떤 조건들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나는 오랫동안 율법을 잘 지킨 할례파고 나는 또 많이 배운 사람이고 막 이렇게 해서 어, 서로 교회가 이제, 어, 이제 평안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오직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 중심으로 사는 삶임을 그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요 절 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아멘. 할례했다고 진짜 구원 얻는다고 그렇게 자랑하느냐? 그거 할례가 아니다. 그게 할례가 아니고 정말 한, 성령으로 봉사하고 그리스도로 자랑하는 것, 바로 그것이 할례다. 정말 진정한 신앙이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빌립보서는 기쁨의 복음서인데요. 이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기뻐하라 기뻐하라고 할 수 있는 이유는 복음 때문이죠. 오늘 빌립보서 일 장에서 삼 장까지 말씀을 함께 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만 존귀하게 되기를 원하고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만 영광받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자랑할 수 있는 유일한 것입니다. 나의 학벌과 나의 재산과 나의 뭐 모든 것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은 아무 의미 없는 것이고, 특별히 우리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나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자랑거리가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선포하고 어, 기쁨으로 어, 주님을 어, 사람들에게 발현시키는 가운데 어, 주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 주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월요일 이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빌립보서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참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마음속에 존귀 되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 행동을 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만 영광이 되는, 주님만을 자랑하는 복된 오늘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샘교회 특별히 주님 함께 하옵소서. 하나님이 세우셨사오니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의 임재하심으로 모든 성도들이 말씀 가운데 은혜 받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서로 사랑으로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평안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의 하는 일마다 잘되고 잘되어 범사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성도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가운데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하는 모든 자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시간 환부에 손대어 주옵시고 깨끗이 나아서 주님이 모든 것을 주관자 되심을 다시 한번 기쁨으로 고백케 하여 주옵소서. 물질이 부족한 자들에게 물질을 주시되 나누고도 남음이 있도록 넉넉히 채우시고 마음이 우울한 자들 그리스도 평강으로 함께하여 모든 우울증, 공황장애, 불면증이 깨끗이 물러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 있는 사랑 가족들, 소록도 가족들, 선교 가족들, 오늘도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그들이 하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자리, 우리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가 되게 하여 주시고 평안하고 순적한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 선민이, 지우, 지원이, 시후, 시연이 이 어린 영혼들에게 주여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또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이들의 일평생이 하나님의 거룩한 비전을 이루며 주께 영광 돌리는 복된 주의 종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월 이일 이 월요일 하루를 살 때에도 우리는 지혜가 부족합니다. 능력이 부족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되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마땅히 할 말과 할 행동을 일일이 지도하여 주심으로 오늘 하루에 우리 하는 범사가 늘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드러내는 복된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우리 마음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충만하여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행동을 함으로 말미암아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소망하는 함께 하신 묵상에 참여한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월 이일 월요일 아침 주 앞에 나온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모님, 사행신 권사님, 송선희 집사님, 하주혜 권사님, 박신혜 집사님, 박영주 집사님, 원정숙 사모님, 신선예 집사님, 정한일 집사님, 김눈정 집사님, 김유경 집사님, 또 이름 밝히지 않고 들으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샬롬하세요.